취업 준비 3년 차에 아르바이트도 끊기고 통장 잔고는 12,000원. 그날 결혼식장 가는 내내 마음이 무거웠어요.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걸까? 그래도 대학 시절 저한테 유일하게 밥을 사주던 선배가 결혼하는 날이었거든요. 밥값도 없던 날 선배가 말했어요.
야, 인생은 타이밍이야. 밥 먹고 살아야 뭐든 하지.
그래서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싶었어요. 돈은 없었지만 마음만은 꼭 전하고 싶었죠. 집에서 먼지 쌓인 봉투 하나 꺼내서 10,000원짜리 한 장을 넣고 조용히 식장으로 향했어요. 식장에 도착해 민망한 듯 고개를 숙여 축하드립니다 하고 봉투를 내밀었어요. 예식이 끝나고 밥을 먹을까 했지만 밥값도 안 되는 돈을 내고 먹는 게 미안했어요. 그래서 그냥 나가려는데 선배가 나를 부르더라고요.
반갑다, 진짜 와줬네. 근데 밥 안 먹고 가?
밥 잘 먹었어요 하고 웃었는데.
네가 봉투 안에 넣은 손편지 보고 나 울 뻔했어.
편지요? 전 안 넣었는데요.
너 예전에 썼던 말 기억 안 나? 엉뚱하기는 다 필요 없고 네가 온 게 진짜 제일 큰 선물이야. 진짜 고맙다.
그날 나는 내가 낸 10,000원보다 더 큰 걸 전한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. 진심은 잊히지 않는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. 돈보다 기억에 남는 건 진심이더라고요.